네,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 일 목요일이고요. 목요일 오후 다섯 시 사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시장 한번 살펴볼 건데요. 오늘은 제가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<laughs> 약간의 시달림을 좀 <laughs> 당했기 때문에 오늘 좀 힘이 없어서 예, 예, 조금 빨리 간단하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보시는 차트는 코스피 이백 일봉 육십 분봉 차트고요. 코스피 이백은 요 라인에서 이제 반등해서 다시 이 음봉 라인까지 다시 올라왔죠. 육십 분봉으로 보면 이제 요 근처까지 왔다가 장 후반에 좀 밀렸다가 다시 반등해서 삼백사십 부근에서 마감을 했습니다. 어, 요 라인은 오늘 새로 한번 그려봤는데요. 만일에 이 녀석이 반등을 한다고 치면은 아, 이 추세선 정도에 닿으면 뭐 다시 꼬꾸라질 수도 있겠다. 뭐 그런 정도만 생각을 해둡니다. 코스피는 어, 아시다시피 우리 뭐 그냥 참고로만 보는 거죠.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이 이 정도 될 건데 이 큰 흐름에서 이 추세선 아래에서 올라오고 있는 이 추세선 언젠가 닿게 되면 여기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그어놓고 가는 거고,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가더라도 주구장창 계속 갈 것 같다 이런 생각은 안 하는 거죠. 항상 언제든지 이런 자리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예, 그런 생각도 늘 하고 있다. 뭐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고, 그렇더라도 너무 한쪽 방향만 신뢰하지는 않는다. 항상 양쪽을 다 대비를 하는 자세를 가지고 시장에 임해야 한다. 뭐 이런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. 뭐 그저께죠. 그저께 이렇게 육십 분봉에서 이렇게 쐐기형 나온 다음에 여기 저항선에 닿고 밀렸다가 뚫고 올랐다가 다시 고동네 내려왔다가 또 반등했다가 뭐 요런 흐름입니다. 네, 그래서 혹여나 꾸역꾸역 올라가서 이 라인에 닿는다면 그 다음부터는 또 하락도 좀 생각을 해봐야겠죠. 뭐 뚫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, 네. 그렇습니다. 뭐 그래서 코스피는 뭐 요 정도만 보고요. 어, 이제 옵션 차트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차트는 예, 약간은 좀 복잡하, 복잡한 모양, 아, 복잡한 그런 느낌도 좀 드는 날이었죠. 왜 그러느냐?
이렇게 놔야 조금 크게 보시. 이건 어제 저점에다 이제 그려놓은 선이고요. 그렇죠. 어제 저점. 그 다음에 이쪽은 어제 저점이 이제 여기 정도죠. 뭐 이 라인 그 전에 그었던 선하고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뭐 새로 긋지는 않았지만, 예, 요 라인인데, 예. 일단 오늘 조금 특이하게 봐야 될 건 뭐냐면 요겁니다. 요거. 예. 우리 얘기하는 그 M자죠. M자. M자인데 얘는 M자 정도에서 멈췄고 여기까지 내려오질 않았습니다. 삼삼칠 점 오입니다. 위클리 콜 삼삼칠 점 오. 오늘 마감이죠. 만기죠. 네, 얘는 M자를 형성한 상태고 여기까지 아직 내려오진 않았죠. 근데 얘는 M자가 잘 안 보입니다. 뭐 일 분봉으로 바꿔놓고 일 분으로 바꿔놓고 보면 살짝 보이긴 하는데, 살짝 보이긴 하죠. 이렇게 살짝 보이긴 하는데 얘처럼 이렇게 딱 이런 모습처럼 양쪽 귀가 딱 맞는 그런 건 아니죠. 한쪽이 낮아지고 찌그러진 M자죠. 네. 그러면서 얘는 전날 저점까지 내려왔습니다. 여기입니다. 잡을만 하지요. 왜냐, M자, 예, 돌아갈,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. 예. 그래서 최소한 잡았다면 기다리는 건 이제 여기 정도까지는 기다려야겠죠. 여기입니다. 요 동네까지는 기다려 봐야 된다. 여기서 들어갔으면. 그래서 얘, 얘는 못 잡고 좀 비싸기도 하고, 그래서 얘가 한 단계 낮은 거, 낮은 가격, 얘는 삼사공입니다. 한 단계 낮은 걸 샀더니, 사서 여기까지 기다렸더니 그동안 얘가 올라오면서 어디까지 왔느냐, 요 동네 정도에서 주춤거리더라. 그래서 영 점 이오 조금 아래에서 들어가서 영 점 칠오 정도에서 나왔다. 요겁니다. 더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죠. 있는데 뭐 이 정도면 됐다. 오늘 그렇습니다. 오늘은 뭐 이게 답니다. 여기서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끝물 같지요. 내려오는 거니까. 그럼 반등 정도 할 수 있고, 반등했는데 더블 같죠. 예. 그런 데서 한번 해볼 수는 있었을 겁니다. 딱 요것만 노리고. 여기서는 좀 멀리 본 거고, 요 정도입니다. 예, 오늘 메인은 뭐 요 정도면 될 것 같고요. 예.
이렇게 좀 안정적이고 비싼 녀석들, 예, 얘네들이 나타내는 모습하고 조금 싼 녀석들하고, 예, 나타나는 모양은 다를 수 있죠. 왜? 예. 왜냐하면 꽝 될 가능성이 있는 애들이죠. 후반으로 갈수록. 오늘 삼사공 점 삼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살아나기는 했습니다. 예. 간신히 살아나기는 했지만 그게 다다. 살아나는 것도 딱 여기까지 내려와서 요만큼 올라갔는데 배수로 따지면 뭐 <laughs> 저점에서 잡았으면 뭐, 예, 삼십 배네요. 삼십 배. 삼사공 점 삼일이니까 서른한 배. 근데 이 가격에 바-, 살 수는 없고 요거보다 한 단계 위에서 샀다면 열다섯 배 정도 갈 수는 있었겠죠. 근데 뭐 굳이 이런 데에서까지 매매를 하지는 않았고, 예, 딱 두 번 정도에서 끝냈고, 뭐 어제 풋옵션, 네, 풋옵션, 네, 조금 물렸죠. 예, 좀 남겨둔 거 끝에서 좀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, 얘는 아니고, 얘는 아니고 영 점 사짜리 정도인데, 여기 다 왔기, 걔는 여기 다 왔기 때문에 어제 요 자리에서 진입을 했다가 못 팔았죠. 아, 요거는 조금, 이, 조금 그 후회가 남는 건 뭐냐면요. 적어도 안 올라갔으면 장 막판에는 아, 물량을 확 좀 줄였어야 되는 거 아닌가. 예. 완전히 줄여버렸어야 되는 거 아닌가. 오버를 하더라도. 당일 수익을 안 줬으니까 오버를 하더라도 물량을 확 줄이고, 예, 손절까지는 아니니까 그래도 조금은 떠 있는 상태였으니까 그렇게 하고 넘어갔어야 되는 거 아닌가, 이런 후회를 좀 하긴 합니다. 괜히, 예, 다음날 그거 기대했다가 얘네들이, 예, 폭락 좀 해주면 아침에 이런 데서 시작할 수 있으니까. 근데 그러지 못한 게 조금 아쉽네요. 예. 뭐 어떤 경, 어떤 경우에는 뭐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, 있으니까 그거는 좀 아쉽습니다. 그래서 그거 뭐 할 수 없죠. 뭐 날아간 건 날아간 거고. 네. 그래서, 네, 그래서 뭐 오늘은 어쨌든 뭐 오늘, 오늘 성공하면 되겠죠. 네. 나머지는 이제 좀 다 짜잘합니다. 예. 아침에 이거 빼고서는 나머지는 뭐 얘도 이런 데서 들어가 볼 수 있겠지만 여기 M자 나오고 상승하고 뭐 이런 상태인데 또 올라갈 수도 있, 있을 텐데, 예, 적어도 이런 데서 또 들어가야 되느냐, 뭐 들어갈 수도 있겠죠. 근데 여기 가격대가 좀 부담스럽지요. 예. 더 떨어졌으면 좋겠는데. 그래서 한 단계 낮은 걸 봤더니 얘는 또 너무 싸고, 너무 싼 녀석은 그날, 예, 뭐죠? 너무 싼 녀석들은 네, 그냥 그렇게 그렇게 머물다가 그냥 꼬르륵 하는 거죠. <laughs> 너무 싸고. 그래서 요 정도 내려와서 이렇게 저점 만들고 이럴 때 요런 동네에서 한 들어가 볼 수는 있었을 겁니다만, 뭐 굳이, 굳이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았다. 그냥 뭐 이 정도에서 만 요거 가지고 노는 게 가격대도 만만하고 영 점 이오니까 영 점 이대니까 가격도 좀 만만하고, 그래서 요 정도만 하고 굳이 얘들은 신경 쓰지 않았다. 뭐 그렇습니다. 그래도 그 끝까지 오늘 뭐 끝까지 다 샅샅이 다 훑어서 하고 싶다. 그러면 뭐 이런 거 할만하겠죠. 네. 적당한 시간대. 예. 그리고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 확대를 이렇게 해보면, 예, 진동이 더블 정도까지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기 때문에 해볼 만은 합니다. 예, 제가 굳이 오늘 뭐, 뭐 그렇게 하지는 않았다. 뭐 이런 거, 이런 정도죠. 하려면 할 수도 있었다. 오후에도 뭐 하려면 할 수는 있었는데 오늘 굳이, 굳이가 아니고 풋 쪽에 손이 좀 잘 안 나가서. 어, 여기도 괜찮죠. 영 점, 영 점 이 조금 넘는, 그러니까 영 점 이일, 이이 뭐 요 정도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네 배, 뭐 여기까지만 와도 세 배 이상, 여기까지 가면 다섯 배 이상 뭐 이렇게 나오는데 해볼 만은 했었는데 굳이 뭐 손에 안 갔습니다. 저를 괴롭히는 일, 일이 <laughs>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. <laughs> 예, 그래서 현재는 심신이 피곤하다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 특징적으로 참고해야 할 거는 요런 거죠. M자고 우리 저점 매매를 요새 많이 하고 있지만 안 내려올 경우도 있다. 그럴 때는 한 단계 낮은 걸 보면 그 녀석은 내려오더라. 아이고, 여기 아니고, 예, 조금 크게 놓고, 요런 거죠. 예, 요렇게 놓고, 요렇게 놓고, 일 분봉입니다. 십 분에서 일 분으로 바꾼 겁니다. 예. 여기 딱 그어놓고 있는데 이렇게 M자 형성이 됐는데 어떻게 할까? 아, 여기서 받아야 될까? 근데 뭐 전날 저점까지는 떨어져야 되니까, 그래야 들어가니까 더 기다린 거죠. 예. 그러는 동안 얘는 아직 완전히 안 떨어져 있고 대롱대롱 매달려 있고, 그럼 얘가 내려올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고민을 하고 있는 와중에 이 녀석이 네 왔죠. 거의 뭐 거의 왔습니다. 왔다고 보면 되겠죠. 그래서 아, 이거 완전히 얘는 이 저 멀리 떨어져서 돌 수도 있는데 얘는 요 근처 왔으니까 잡으면 되겠죠. 그러면 이렇게 네, 가는데 얘가 여기 오는 동안 네, 얘는 이런 데서 쉬려고 막 깔짝깔짝 거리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데서 이제 나오는 거고, 그렇습니다. 네, 뭐 요런 정도지요. 그래서 오늘은 뭐 그런 정도. 눈에 또렷하게 띄죠. 예, 눈에 또렷하게 띄고 얘는 잘 안 띄죠. 또렷하게 띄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어쨌든 네, 다 줬기 때문에, 와 줬기 때문에 할 수 있었다. 뭐 더 싼 녀석도, 더 싼 녀석은 아예 전날 저점을 하회를 했습니다. 이 타이밍에서 하회를 했지요. 뭐 여기 와서 얘도 여기서 잡았어도 마찬가지로 영 점 영육에서 영 점 일팔, 영 점 일구까지 갔기 때문에 세 배 정도는 그래도 수익을 기대할 수는 있었다. 네, 뭐 오늘은 요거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또 어떻게 될까요? 예, 오늘은 이제 위클리 목요일물이었고, 우리가 내일부터 상대해야 될 녀석은 또 이제 월요일물이니까 한번 뭘 봐야 잘 봤다고 소문이 날까. 요거 정도? 예. 얘는 오늘 저점이 여기네요. 그어 놓고 여기 닿으면 한번 넣어보고, 마찬가지로 풋도, 풋은 이걸로 할까? 네. 네, 뭐 이거 정도 놓고 그어 놓고 내일을 맞이하는 거죠. 그렇습니다. 뭐 요, 요새는 뭐 단순하지요. 매매법이. 예, 특별히 뭐 어떤 패턴이나 뭐 이런 걸 본다기보다는 그냥 저점 매매, 예, 전일 저점에서 하나 그어 놓고 거기 다음 일단 넣어보고 뭐 이런 겁니다. 물론 아침에 동시호가나, 아, 동시호가가 아니고 아침 여덟 시 사십오 분 정도에 양쪽으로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, 예, 양매수 조금씩 해놓죠. 그것들 얘는 예, 건질 수 있었죠. 더블로 바로 이렇게 바로바로 나와야 됩니다. 얘는 예. <laughs> 하지만 각 안 팔고 놔뒀더니 그래도 살아는 나더라. <laughs> 이런 겁니다. 아침에, 아침에는 이제 요런 거 정도로만 가볍게 던져서 뭐 이러도 뭐 큰 타격이 없는 정도, 예, 그런 정도 살짝 던져놓고 이 녀석이 좀 비싸다 싶으면 한 단계 낮은 것들로 하면 되겠죠. 예, 그래서 빨리 매매를 하고 나오고 그 다음에 기다린다. 예. 기다리는데 얘는 기다릴래야 뭐 이미 어제 저점을 토-, 통과해서 내려왔기 때문에 얘는 다시 선을 그어 놔야죠. 저점 나오면. 저점 나오면 선 그어 놓고, 그어 놓고, 네. 이렇게 뭐 어떻게 됐든 그어 놓고서 좀 이렇게 내려오면, 예, 요런 데서 집어넣 넣을 텐데, 여기 요렇게 안 가고 요만큼만 와가지고 내려간다. 그러면 굳이 들어갈 필요 없는 거죠. 그럼 다시 저점 만들고 다시 또 이렇게 만들면 그때는 한번 들어가 볼 만한. 근데 굳이 여기도 제가 선을 그어 놨습니다. 그어 놓긴 했지만 굳이 아 이게 너무 작고, 예, 그래서 굳이 들어가지는 않았다. 반등매매도 이 앞에 게 이만큼 커야 반등매매 해서 그래도 더블이라도 먹지, 요만한 거 해가지고선 의미 없다.
네, 그렇습니다. 아, 요게 아니고 한 삼사공 정도면 오늘 목요일자 삼사공 정도는, 아이고, 삼사공. 네. 여기서 들어가는 것도 한 시간 정도 걸렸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더블 정도로 한번 튀어줬다가 내려왔기 때문에. 예. 제가 굳이 들어가진 않았다고 말씀드렸는데, 예. 해볼 만은 하지요. 그러니까 부담 없이 그냥 하나 정도 해서 툭 던져볼 수는 있는 겁니다. 그러면 예, 잘 되면 보너스고 안 되면 뭐 그냥 부담 없이 날아가는 거죠. <laughs> 아깝지 않은 돈이 어디 있겠습니까만. 예. 그리고 뭐 왔다가 어 여기 또 왔네. 그럼 또 해볼 수는 있었을 겁니다. 예. 굳이 오늘 저는 좀 힘을 빼야 될 일들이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, 예. 이미 마음은 피곤했다. <laughs> 미리 피곤했다. <laughs> 네, 그럼 오늘은 요 정도 하겠습니다. 어, 요 정도 하고요. 음, 어쨌든 뭐 우린 추세선도 그어놓고 여러 가지, 여러 가지로 뭐 차트를 바라보기는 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요즘에 하는 짓은 다 저점 매매다. 예. 그거다. 조금 특이한 게 하나 있으면 좀 오래 보유하는 거고, 이만큼 와가지고 요 끄트머리에 걸려서 튄다 그러면 한 더블 정도만 보는 거고, 뭐 그렇습니다. 네. 그나저나 예, 어제 진입했던 건 아깝다. <laughs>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다음부터는 네, 네, 종가까지 기다렸는데 네, 못 올라가고 이런데 결결되고 있으면 적어도 물량만이라도 좀 축소를 하자. 다 팔기 싫으면 그래도 한 삼분의 이라도 좀 팔자. <laughs> 그리고 밤을 맞이하자. 네, 요런 생각하면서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끝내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얘기하다 보니까 또 맨날 그 시간 되는군요. 네, 봄이 오긴 오나 봅니다. 예, 오늘 날씨 좋았지요. 하늘도 좋고. 예. 비겐 뒤에 하늘은 맑지요. 예. 그래서 비가 오건 눈이 오건 그 난관을, 그 난관이 지나가면 또다시 푸른 하늘, 파란 하늘을 볼 수 있겠다라는 기대하, 기대에서 사람들은 살아가게 되는가 봅니다. 그래서 판도라가 <laughs> 희망을 남겨놓은 거겠지요. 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